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도 우산 속 자전거 라이딩을 나가는데 최근 들어 다시 3명이 됐습니다. 한 명이 부상을 입고 다시 복귀를 했고 이제 3명이 돼서 이제 나란히 나란히 가고 있습니다. 평소에 라이딩은 제가 앞에서 선두에 서서 지속주 훈련을 하는데 제가 속도를 유지하고 뒤에서 따라오는 형태로 유지를 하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물이 넘쳐서 며칠 동안 못하고 있는데 돌아서 팔당대교로 넘어갑니다. 팔당대교를 넘어가면 물은 괜찮다고 얘기를 해요. 아직까지는 가보진 않았고 이번 주에 가려고 생각을 합니다. 팔당대교를 넘어갈 때 좌측에 막혀있는 차들을 보면서 좀 자전거를 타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팔당대교를 넘어갈 때도 마찬가지지만 좀 반대편에 오는 라이더들이 있으니까 좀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는 게, 주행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늘 조심을 해야 되는 건 안장에 올라갔을 때부터 내려올 때까지 조심해야죠. 이렇게 해서 달리는데 오늘따라 좀 일찍 출발해서 그런지 몰라도 조용했습니다. 이게 며칠 동안 비 오기 전에 방류하는 팔당댐인데 더 많은 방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끔가다 이 구간에서 개인적으로는 스프린트 구간이기도 하고 해가 떠오르는 걸 보면서 달리는 그 기분 참 좋죠. 같이 간격을 유지하고 잠깐 쉬는 동안 이렇게 라이딩 하는 영상을 찍어주기도 하고 사진도 찍어주고 합니다. 근데 습하다 보니까 손에 땀이 많이 나고 하다 보니까 땀을 닦고 열심히 앞으로 가고 있네요. 요 앞에 가시는 라이더분 있고 양수철교는 뭐랄까 새로운 곳이기도 하지만 늘 가지만 또 색다른 곳이어서 항상 인증사진을, 인증 영상이나 이걸 남기는 공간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침 일찍 서두른 것도 있지만 라이더들이 없어서 좀 편하게 편하게 주행을 하면서 라이딩을 했습니다. 가끔 이쪽도 마찬가지 좀 늦은 시간에는 사람들이 많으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좀 쉬고 난 다음에 이제 벗고개로 올라가는데 하천에 보니까 와, 비의 피해라고 볼까? 엄청나는 물이 방류가 되고 있는데 간만에 타는 6주 만에 타는 자전거다 보니까 올라가면서 굉장히 고통을 호소하는 부상 복귀자였습니다. 벗고개를 올라가는데 벗고개는 경사도가 있는 데서는 좀 힘들죠. 벗고개를 내려와서 서우고개를 가려다가 서우고개는 좀 그런 것 같아서 그냥 돌아가는데 지금 잘 보시면 이 흰색 선 가운데로 바퀴를 유지하면서 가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가끔 이런 연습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자로 쭉 가는 연습이 중요한데 이 흰선 가운데로 차가 오지 않을 때 열심히 나름 달려봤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흰선을 따라가는 연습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게 북한강길을 지나서 다시 양수철교로 돌아와서 한적한 자전거길이더라고요. 완전히 한적한 길이었는데 그 덕분에 열심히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이렇게 라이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이제 쉬는 구간에서 두 손도 놔보고 연습을 하는 거죠. 연습을 하면서 타는, 와, 팔당댐에 뭐 쓰레기도 많고, 하지만 한쪽은 연못에 이렇게 연꽃도 있고 열심히 앞을 보고 달리는데 간만에 온 라이더는, 복귀한 라이더는 힘들어 죽으려고 한 그런 라이딩이죠. 열심히 요 구간도 공사 구간이어서 좀 조심하셔야 되고, 도착해서 뭐 잠깐 쉬면서 아이스크림도 먹고, 근데 도로가 통제가 되다 보니까 자전거 도로로 못 가고 일반 도로로 진행을 하면서 열심히 차의 응원을 받으면서 바람을 지원을 받으면서 달리고, 이렇게 달리다가 이제 도착 마무리 하남으로 도착하는데 미사동으로 들어갈 때 좀 코스를 바꿨습니다. 코스를 바꿔서 이 덕풍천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냥 리커버리 하면서 좀 휴식이 될 수 있는 공간이 미사 조정 경기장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미사 조정 경기장을 들어가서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니 라고 판단이 돼서 그 이후에는 마무리는 미사 조정 경기장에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 미사 조정 경기장 쪽으로 진입을 하여 리커버리, 회복, 이제 힘든 다리를 좀 풀어주는 형태로 뭐 가는데, 이런 공간에서도 선두가 리딩을 잘 하고 그 선두가 가는 길을 잘 따라서 같이 동행을 해야지 안전합니다. 선두도 잘 보고 가셔야 되고, 이제 미사리 조정경기장 들어가면 차도 없고 한적하기 때문에 좀 여유를 부리면서 페달도 쉬어가면서 다리 쥐날 것 같은 것도 풀어주고, 간만에 6주 만에 타던 라이더라 다리에 굉장히 무리가 갔던 날이라고 합니다. 쥐도 나고, 제 꼴라고죠. 꼴라고 C60, C68로 갈아타야 되는데 좀 여유롭게 하면서 마무리에는 좀 댄싱이나 뭐 기초 연습 이런 것도 시키고 미사리에 와서 이렇게 쥐가 <laughs> 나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맛있게 이 아침도 먹고 그리고 나서 복귀를 했습니다. 다음 영상도 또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